자, 전체적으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에서 지금 경계가 나눠져 있으니까 위에 건 이 넣어봐야 마이너스 오 고정, 밑에 거 이 넣은 거 사 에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씨라 할 수 있으니까 이게 같아야 돼요. 그 다음 사에서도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를 넣은 거, 밑에 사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은 사를 넣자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씨가 성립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의 x를 또 구해 적습니다. 쭉 적으면 위에 건 상수밖에 없으니까 영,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그 다음은 사. 자, 얘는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보다 x가 큰데, 이보다 x가 큰데 사보다 작을 때, x가 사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이에서도 미분계수가 양쪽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를 넣은 거 사 에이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이 영이 나와야 된다. 사에서도 똑같아야 되니까 팔 에이 플러스 b라는 것이 십육이다. 그래서 밑에서 위로 빼면 사 에이라고 하는 것이 십육이니까 a라고 하는 것은 사 이렇게 찾을 수 있다. 됐어요? 왜 아까랑 다르지? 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사를 넣으면 팔, 미분하면 됐고. 이상하다. 몰라, 이따 해보자. 사, b는 마이너스 십육. 어, 이상한데? 어, 왜 십육이라 적었노? 아, 이걸 잘못 적었구나. 는 사가 나와야 되죠. 밑에 거 사. 내가 왜 사를 왜 곱했지? 이렇게. 그래서 밑에서 위로 빼면은 사 에이라고 하는 것이 뭐 사가 나오니까 a는 일이 나와요. 그래서 a가 일이니까 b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라는 게 나오고, 대입을 해서 c까지 찾으면 뭐 끝난다, 이런 뜻인 거예요.